갈라포트 왔습니다. 여기가 쇼핑몰도 있고 뭐 찻집도 있고 전망이 기가 막히게 좋대요. 그래서 왔어요. 바로 바닷가네. 아, 오늘은 춥네. 맨날 비 온다 그러더니 비가 안 와요. 오다가 말고 그래. 오, 진짜 좋네 여기. 우와. 세상에. 우와. 좋다. 아, 여기 스타벅스 있으면 참 좋겠다. 검색해 봐야 되겠어요. 와, 와, 저쪽에 이제 구시가지고. 여기서 갈라타 다리도 보여요. 오, 여기 갈라타 다리 보이네, 있네요. 네. 좋아요. 일단 스타벅스 있는 검색 좀 한번 해보고요. 진짜 좋네. 저기 아시아 지구도 뭐 가까이 보이네요. 아, 좋다. 참자르 탑하고 참자르 언덕하고 참자르 모스크하고 다 보이네. 네. 갈라타포트 커피숍에 왔어요. 기가 막히게 좋아요, 전망이. 끝내주네요. 여기서는 커피 한 잔 마시는 게 좀 미안할 정도네. 너무 좋아가지고. 전망이 너무 좋아요. 커피값도 비싸긴 해요. 6,000원 정도. 진짜 끝내주네. 여기 오면 여기는 갈라타 포트는 꼭 들려주세요. 너무 멋있어요. 너무너무 좋아요. 아, 진짜 좋아. 아, 감탄이 절로 나.
여기 되게 좋아요. 갈라타 포트는 꼭 와보시기를 강추합니다. 바로 바닷가인데도 여기는 검색대를 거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지저분하게 그 낚시하는 사람들이 없어요. 와, 세상에. 여기 바닷가에 <laughs> 난간도 없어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저 2층 좀 봐. 쭉. 아주 좋습니다. 여기 연인들이 많이 오겠네요. 갈매기들도 지금 너무 많아요. 지금 이 꼬마가 먹이 주나 봐. 갈매기들이 막 떼지어서 와. 진짜 좋다 여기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